녹음이 짙어진 초여름 주말 낮 시간 남산 남측 순환로입니다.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남산 녹음을 따라 남산 서울타워와 팔각정이 있는 남산 꼭대기의 광장을 향해 기분 좋은 오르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And nineteen
남산 서울타워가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남산 서울타워 버스 정류장입니다. 이곳에 오는 남산 순환버스는 충무로행 노선과 시청행 노선이 있습니다. 서울 시티투어 이 층 버스도 보입니다. 순환버스를 탑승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동대입구역입니다. 두 노선 모두 동대입구역에서 환승할 수 있습니다. 남산은 이천오 년부터 일반 차량의 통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린 사람들과 함께 아름다운 오르막길을 걸어갑니다. 남산 팔각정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 시간을 행복으로 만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서울 최고의 전망 명소 중 한 곳, 전망대 계단에는 많은 사람들이 서울의 전경을 내려다 보고 있습니다. 남산의 명물 중에 하나 사랑의 자물쇠들이 수도 없이 많은 이들의 이런저런 약속을 담아 화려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연들이, 얼마나 간절한 바람들이 저 자물쇠들 속에 담겨져 있을까요?
Lessons come one in a dozen.
팔각정 그늘 아래 앉아있는 사람들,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남산 배경의 인생샷을 찍고 있는 사람들, 멀리서 온 가족들과 여행의 행복을 함께 담고 있는 사람들, 어디서 왔던지 누구와 함께 왔던지 지금 이곳에서 걷고 안고 웃고 있는 모든 이들은 이곳에서 각자의 행복이란 그림을 잘 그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But one day I'll be yours. But dear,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이곳의 모든 분들에게 오늘의 이 시간이 행복한 추억으로 남겨지길 바랍니다. 사람들의 행복을 눈에 담다 보니 저도 함께 행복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남산을 내려갑니다.